셋, 셋, 둘, 둘, 하나, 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송TV 채널이에요. 자, 여러분, 어제 했던 게임 바로 만월의 신부 게임이에요. 제가 어제 만월의 신부 영상 한 개만 올, 올리고서 음, 그 다음 영상은 안 올렸잖아요. 만월의 신부 이거 처음으로 해봤을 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일 화 영상을 챕터 원을 못 보신 분들은 챕터 원을 보고 오시길 바래요. 원래는 마인크래프트를 하려고 했는데 마인크래프트 주제를 뭘로 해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대신에 만월의 신부를 준비했어요. 어떤 분이 마인크래프트 보고 싶다 했지만 이 부 방송으로 마리, 마인크래프트도 올릴 거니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마인크래프트로 집 인테리어, 럼털님 집 인테리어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누구였지? 음, 아, 까먹었네. <laughs> 요즘 제가 건망증이 좀 심해서 자꾸 까먹네요. 아무튼 마지막으로 저 집도 꾸밀 거니까 오늘 영상, 지금 올리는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클릭 클릭! 그럼 챕터 이 시작할게요. 챕터 이는 어떻게 시작할 건지 기대되네요. 시작할게요. Let's get it! 저번에도 말했듯이 남자 대사와 여자 대사는 제가 읽는 거예요. 중간쯤에 대사가 나오는 경우는 제가 안 읽고 안 읽어지는 부위 대사가 어, 다 읽어지면 알아서 알-, 다 읽어주면 그때 제가 읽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시작할게요.
사냥대회에서 일 등은, 일 등한 건 아주 자랑스러운 일이지만 어제 너무 많이 마시, 마시긴 했지, 눈송?
<laughs> 하지만 어제는 특별한 날이었잖아요. 하루 정도는 마음껏 마실 수도 있지.
그렇게 마시다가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 등에 업혀서 집에 들어가고 어제 일 기억나는, 기억은 나니?
내가? 그러려고 한 거 아니고.
거봐, 내가 말했지? 카이든이, 카이든이 분명 잔소리할 거라고.
망했다.
넌 확실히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
오, 대박! 카이든 목소리 처음 들어봐. 와, 너 목소리 너무 좋다.
와, 예쁘다! <laughs>
네가 지나치게 술을 마실 때마다
뭐 목소리 너무 좋은데?
내가 얼마나 걱정을 하는지 말이야.
루크 목소리랑 다르게 루크는 좀 <laughs> 대학생 목소리 수준이었고 카이든 목소리는 약간 저기 목소리 같아요. 뭐랄까 어른스럽고 우아한 면이 있는 음, 그런 목소리? 너무 좋네요.
어디 얼굴도 모르는 놈이랑 같이 사라지진 않을지.
이 마을에서 카이든이 모르는 사람이 어, 어디 있다고?
예전부터 널 좋아하던 놈이 널 끌고 가진 않을지.
그런 놈이 있기나 한가?
집에도 제대로 못 들어가고 어디 쓰러져 있진 않을지.
절 걱정해주네요. 루크랑 다르게, 루크랑 다르게 카이든은 정말 착한 면이 있네요.
예, 집 위치도 모르는 마을 사람, 마을 사람은 없을 텐데. 어제도 내가
루크, 넌 입 좀 다물지 않겠니?
<laughs> 재밌는, 재밌네요. <laughs> 카이든 뭐랄까 루크에게 한 말 들었죠. 방금 귀여웠어.
난 사실을 말한 것뿐이라고.
이대로는 끝이 안 날 거야. 어떻게든 말을 돌려야겠어. 만약 카이든을 좋아하게 된다. <laughs> 어떻게 될까요? 카이든 나를 좋아해? 카이든, 솔직히 말해서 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다른 남자랑 있으면 질투한다는 것 같아.
뭐, 질투?
선택지 잘 고를 거 맞겠지? 아, 아니야. 사실 카이든하고 이런 일 있었을 거라고 믿고 싶진 않지만 아빠처럼 함께 지냈던 사람과 만약 그랬다면 앞으로 어떻게 얼굴을 봐야 할지도 모르겠고.
너 설,
응?
설마
뭐, 뭐야? 왜 그렇게 보는데?
너 설마
왜? 왜? 뭐야 이 분위기? 설마라니. 설마 눈치채나? 눈치채나? 설마 내가 각인인 걸 들킨 거야? 아니 설마 이렇게 험하게 여주인공이 들킬 리가.
남자친구가 생긴 거니?
미안해요. 아니 설마라고 하고서 남자친구 얘기가 왜 나오는 건데? 갑자기? 뜬금없이? 뜬금없이 왜 남자친구? 카이든 말에 내가 긴장했는데 그냥 남자친구 얘기였어. 남자친구라니 이건 좀 아니네. 뭐? 남자친구? 갑자기 그 얘기가 왜 나와?
왜 당황해? 누구야? 어떤 늑대 새끼야?
<laughs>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설마 딸바보 아니지? 아빠처럼 지낸 거 보니까 카이든이 아빠, 아빠 느낌이 나는 게 딸바보인 것 같아. 딸바보. 여기서 잠깐, 딸바보라는 것은 딸을 무척이나 사랑한다는 것이 그게 바로 딸바보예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카이든이 오해한 건데 오해해서 지금 남자친구 생긴 줄 알고 늑대 중에 누굴 좋아하는 줄 알고 착각하는 거 모양인가 봐. 카이든. 카이든! 침착해. 그런 거 아니야. 나, 남자친구 없어. 어젯밤 같이 잔 사람은 있지만.
하, 잘 알아둬야 해. 남자는 전부 늑대란다.
너무 오버하네.
아무리 평소에 믿고 있는 상대라고 해도 너를 덮치는 남자가 될 수 있어.
카이든도?
그래, 나마저도. 그러니까 조심해야 해.
카이든! 정말 나 좋아해?
그럼 난 너뿐이지.
제 이름을 뺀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그건 언제나 하는 말이잖아. 이런 식으로 대화하다가는, 대화하다가는 아마 어젯밤, 어젯밤 대한 답을 들을 순 없겠지? 일단은 그만두자. 아무튼 난 괜찮아. 아침에는 머리도 좀 아팠지만 지금은
카이든! 좀 와줘야, 와줘야 할 것 같은데? 음, 광장에서 싸움이 붙었어.
여기서 제가 읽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일인데? 그게 메이슨이 또...
메이슨? 잠깐만. 이거 루나스와타에 나오던 그 헌터 메이슨이라는 이름이 똑같은 걸 나와있네요. 음.
어, 금방 가지. 비겁하,
이름이 잭이네?
비겁하기 짝이 없는 놈아!
메이슨.
내가 비겁하다고? 약한 놈의 잘못, 잘못인 거지? 내 놈도 약하니까 내게 덤비지 못하는 거잖아! 뭐라고? 잠깐, 잠깐! 무슨 일인데? 메이슨이 또 얘를 괴롭혔다고!
메이슨! 자꾸 왜 그러는 거야? 아직 귀도 못 감추는 어린애한테.
대체 내가 뭐라, 뭘 잘못했다는 건데? 이 마을은 정찰대가 지켜준다더니 계속해서 평화를 걸어내니 뭘 좋은 소리나 떠드는 꼬맹이에게 난 이 사회가 얼마나 험한지 지리 가르쳐, 가르쳐줬을 뿐이라고.
예. 그렇다고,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계속 은박 지으면
꼬리도 없는 기집애는 저리 꺼져. 우리 일에 끼어들지 말라고. 인간 주제.
메이슨은 항상 이랬었지. 다요, 다혈질에 입이 험하고 생각 없이 말을 내뱉었고. 그러니 오늘도 그냥 참아야겠지?
사냥대회에서 일 등 좀 했다고 말이야. 지가 무슨 대단한 거라도 된 것처럼.
참자. 그냥 참지 말고 사이다 한 방 날려. 여주인공이 당당해야지.
어차피 그것도 파트너인 루, 루크의 덕이잖아. 왜 갑자기 잡은 것처럼 거들어 먹거리지?
참아야.
웃기지도 않는군. 그래봤자 인간이 얼마나.
그 입 좀 닥쳐! 더 이상은 못 참겠다고.
으악! 너 이 자식 방금 날 쳤겠다.
넌 항상 그 입이 문제야.
으이! 이럴 줄 알았어. 무서워. 야!
너 이리 와. 너 오늘, 오늘 아주 단단히 그 입을 고쳐줄 테니.
야! 저, 인간 기집애가!
그대 망설임 없이 뻗은 주먹을 누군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받아냈다. 이제까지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도 더 마주했던 손이었다.
어이쿠. 또 주먹이 빨라진 것 같은데.
카이든, 비켜! 난 아직 저, 저 녀석이랑 할 얘기가 남았단 말이야. 심지어 내가 가장 싫어하는 말을 했다고.
그래 그래, 착하지?
굳게 다문 그 입가에서, 내 손을 붙잡고 있는 그 손에서, 그리고 부드럽고 다정한 그 목소리에서 평소와 같지 않은 단호함이 느껴졌다. 나는 그가 이런 모습을 보이는 의미를 알고 있다. 알겠어. 알았다고. 안 하면 되잖아. 내가 얌전히 물러서야 한다는 것을. 햇빛을 등지고 서 있는 눈앞의 카인드는 굉장히 높은 빛처럼, 높은 벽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다.
누구보다 단단해 보이는 어깨와 근육, 깊고 찬란하게 빛나는 보랏빛 눈동자까지. 맞, 나와 마주한 그 모든 것들이 완벽한, 완벽하리 만치 강인해 보여서
내가 평소에 뭐라고 했지?
대화가 필요할 땐 주, 주먹보다는 먼저 대화로 소통을 하자.
그런데 이건?
주먹이요?
넌 일 등할 만한 자격이 있었어. 봐봐, 지금도 이렇게나 빠르잖아. 아마 내가 아니었으면 누구도 네 주먹을 받아내지 못했을 거야. 그리고 난 그 누구도 그걸 부정하게 두지 않을 거고. 그러니 화를 가라앉혀. 알겠지? 사랑스러운 내 아가.
저기 근데요, 아까부터 제 이름을 빼먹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기분 탓이겠죠, 여러분들? 음.
<laughs> 그래, 잘 대답했다.
걱정하지 마. 메이슨, 저 녀석은 내가 따끔하게 대화로 혼내줄 테니. 으,
카이드는 정말이지 나를 너무 잘 알고 있다.
눈송, 너는 어떻게 늑대들보다 더 성미가 불, 불같은 거니?
그렇지만 어린애를 괴롭힌 건 메이슨이잖아. 그리고 나한테 먼저 시비를 건 것도.
그렇다고 해서 그, 그때마다 주먹을 휘두르면 여긴 진작 전체타가 되었겠지.
미안해, 카이드. 앞으로는 조심할게.
그래, 반성하면 됐어. 따뜻하게 데운 수프니까 마셔.
응. 역시 카이드가 만들어준 수프가 제일 맛있다니까. 따끈따끈하고 부드러운 야채. 이제야 속이 싹 내려가는 것 같아.
괜찮다더니 역시 숙취가 남았던 거지?
들켰어?
당연하지. 난 내 얼굴빛만 봐도 다 알 수 있단 말이야, 눈송.
카이든, 어젯밤에 뭐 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 파티가 끝난 뒤에 내 방에 온 적이 있었냐고. 카이든, 어젯밤에 뭐 했어? 파티가 끝난 다음에.
응? 그건 왜 묻는 거지? 눈송 너 어차피 그 자리에 없었잖아.
아니, 그게 각인이 생겼다고 카이든에게 말해야 할까? 웨어울프들이 세계에서 각인은 어떤 것보다 중요할 텐데. 이제까지 날 지켜준 보호자에게 그 사실을 숨기는 것도 서운할 것 같은데. 솔직하게 털어놓을까? 솔직하게 털어놔야지. 어젯밤을 기억 못하는데. 사실은
응?
그 각인이라는 거 알아?
각인? 그, 그건 갑자기 왜?
아니야. 역시 말을, 말할 수 없어. 게다가 그 각인의 주인이 누구인지도 모르잖아. 카이든이 그 사실을 아는 날이, 아는 날에는 분명 마을 전체가 뒤집어질 거야. 많이 걱정할 테고. 카이든, 한 그릇 더.
그래, 아직 남아있어. 더 가져가자, 가져다 줄게.
역시 아직도 말하지 말자. 내 힘으로는 조금 더 찾아보는 거야. 다음 날 밤. 그럼 난, 난 그럼 이쪽으로 갈게.
알겠어. 그럼 조심해, 눈송. 아무리 가벼운 순찰이라고 하지만 방심하지 마. 알겠어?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할 수 있거든? 정말이지. 다들 맨날 잔소리만 하고. 나도 정찰대 멤버들만큼 잘할 수 있는데.
응? 저쪽 풀숲에서 뭔, 방금 뭔가가 움직인 것 같은데. 설마. 조용히 틈을 기다린다. 조용히 틈을 기다린다. 이럴 때 늑대들은 사냥감을 가까워질 때까지 조용히 때를 기다리지. 나도 그들의 방식을 배우면서 자랐어. 절대 지지 않아. 지금이다! 웬 놈이냐!
으, 잠깐!
게임 일 일차.
여러분, 이렇게 해서 챕터 이가 종료됐습니다. 재밌었죠? 물론 음, 길었지만 사진을 또 하나, 또 하나 얻었어요. 이번엔 카이드 사진이에요. 카이드. 제가 주먹을 날리는 순간 이렇게 딱 손 이렇게 잡는 거 진짜 멋있더라고요. 물론 여주인공의 힘이 얼마나 세면 주먹까지 쓰는지 모르겠지만요. 대박. 이제 카이든 사진도 모으고 델 사진도 모아야 되는데 델은 음, 델은 이 사진의 남자거든요. 이거 보이시죠? 이게 제 주인공 캐릭터고 얘는 루, 루크예요. 루크 목소리도 나와요. 들어보실래요?
오늘은 내가 반드시 너 이길 거야. 알았냐?
옆에는 다람쥐, 이름은 토리. 진짜 귀엽다. 이번에 카이든,
오늘은 뭐가 먹고 싶니? 뭐 해줄까?
그 다음에 델. 얘가 델인가봐요.
오늘은 훈련 같이 어때? 날씨도 좋은데.
델이 뭔가 총알을 갖고 있는 거 보니까 늑대 헌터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 다음에 약간 얘 이름 뭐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씨가 참 좋지 않군요.
세나. 이 남자 세나는 상인인 것 같은데 약간 이거 누구 닮았죠? 황혼의 신부에 나오는 한네스. 머리 스타일도 비슷하고 머리카락도 똑같고 눈동자도 똑같은 거 보니까 목소리도 약간 비슷한 기분이 들어요. 한네스랑 비슷해요. 황혼의 신부에 나오는. 이 성우분들도 황혼의 신부의 적인가 봐요. 제가 그렇게 생각해봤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 일 부 방송은 여기까지이고 이 부 방송에서 봬요. 이 부 방송은 럼틀림 집 인테리어 마인크래프트로 할 거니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영상 끝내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클릭 클릭! 그럼 모두 이 부 방송에서 봅시다. 안녕!